지난 3월 취임 당시 비은행 포트폴리오 강화 전략을 천명한 임종룡 우리금융지주 회장의 리더십이 첫 번째 프로젝트부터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손태승 전 회장 때부터 이어진 증권사 최우선 인수합병 전략을 선회해 저축은행 인수에 나섰으나 결국 실패했습니다. 임 회장이 우리은행 자본금을 바탕으로 비전을 발표하며 청사진을 제시했지만 보여주기식에 그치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우리금융은 상상인저축은행 인수를 위해 실사를 진행했지만 인수 검토를 중단했습니다. 다만 인수 금액에 대한 이견이 수천억 원에 달해 애초에 인수 의지가 크지 않았을 것이란 지적이 이어집니다. 부실한 저축은행을 정리하려는 정부 정책에 우리금융이 보여주기식 M&A 선언을 했다는 해석입니다. 실제 우리금융은 상상인저축은행 측과 제대로 된 가격 협상조차 벌이지 않은 것으로 알려집니다. 금융권에선 임종룡 우리금융지주 회장 취임 당시 우리금융의 공격적 M&A를 기대했지만 비은행 포트폴리오 확충에는 다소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정욱 하나증권 연구원은 우리금융의 이중 레버리지 비율은 96%에 불과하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자본 비율로 실질적 M&A 여력은 크지 않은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뉴스토마토 박준영입니다.